오늘은 가을이 시작된다는 절기, 백로입니다. 절기답게 완연한 가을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아침에는 20도를 밑돌면서 다소 선선했다면 한낮에는 서울 28도, 대구 30도까지 올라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밤부터는 충청 이남지방에서 비가 시작돼 비는 주말인 내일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특히 충청과 남부지방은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에 그쳤다가 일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차츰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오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이 끼겠고요. 충청 이남지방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을 보면 서울 28도, 광주 29도, 대구 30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낮게 일겠고 다음 주에는 비가 오는 날이 잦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할아버지.